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을까요? 자, 오늘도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양천 향교역 6번 출구에서 270m, 대략 한 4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위치한 강서우체국 구내식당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서울 강서구 강서로 488 양천향교역 6번 출구에서 270m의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주중 점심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핫한 가성비까지 함께 잡아드렸는데요. 근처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용을 하신 분도 계실 테고 아직 이용 못하신 분도 계실 텐데, 이렇게 6번 출구 나오시면 서울 강서 우체국을 만나십니다. 이렇게 입구로 들어가셔서 지하로 내려가셔도 되고요. 왼쪽으로 가시면 강서 우체국 주차장과 식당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또 만나시게 됩니다. 이쪽 방향이든 우체국 정문을 이용하시든 뭐 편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듯 하고요. 뒤쪽으로 보니까 아주 넓은 주차 공간도 있고요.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렇게 오셔서 쭉 직진하시면 입구로 들어가시는 길목을 만나시게 되는데요. 오늘 서울 강서우체국 구내식당 여러분과 함께 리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린 화곡역 은백반 여러 의견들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만큼 우리 물가가 많이 올랐다는 것들이 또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우체국 정문 들어가셔서 이렇게 또 별관 들어가시는 입구 통해서 내려가시면 지하로 들어가는 길을 만나시는데요. 외부인 식사 가능 요 안내 문구 보이시고요. 식사 가격이 6,000원, 한 끼 식사 6,000원에 점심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하 1층으로 내려오시면 주간 단위 메뉴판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왼쪽에 키오스크 시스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결제하시고 식사하시면 될 듯 합니다. 6,000원에 한 끼 식사, 이 상당히 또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뭐 다른 관공서 대비 약간 뭐 인상된 가격이다 아니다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6,000원에 점심 한 끼 아주 뭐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식권은 식권함에 넣어주시고요. 식판과 수저 드시고 골고루 담아 담아 식사하시면 될 듯 합니다. 오늘 닭 카레가 나와 있습니다. 예, 아주 또 괜찮은 식사였는데요.
한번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 중에서 아직 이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점심 강서우체국 구내식당으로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받고 왔습니다. 김치를 시작으로 해서 반찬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충분히 식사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으실 듯 합니다. 편안하게 와서 식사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제 김치전이 <laughs> 바로 구워 나와서 참 좋았고요. 이 닭 카레, 또 처음 먹어보는 느낌인데 아주 맛있었습니다. 오늘 무국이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도 직접 셀프로 이렇게 담아가는 형태여서 아주 좋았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또 이 양배추 샐러드, 신이 내린 음식 양배추 샐러드가 또 함께하고 있고요. 밥이 이렇게 또 따뜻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광경 보고 계십니다. 내부 환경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오시면은 또 숭늉 준비되어 있으니까 숭늉 좋아하시는 분들은 골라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간 단위 메뉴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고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닭카레 볶음과 김치전, 계절 겉절이가 함께하는 오늘의 점심 식사 함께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 내부 공간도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아담한 것이 식사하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김치전까지 아주 맛있게 또 식사하고 왔고요. 이 닭볶음 카레 아주 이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카레 맛도 나고 닭 본연의 맛도 느낄 수 있고요. 아주 괜찮은 것 같네요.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점심 식사 필요하실 때 강서우체국 구내식당으로 한번 떠나보시면 어떨까 싶은 강한 생각이 드네요. 우리는 흔히 자기가 가진 것은 생각지도 못하고 자신에게 부족한 것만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서 불행의 길을 걷는다고 아르투어 쇼펜하우어가 얘기를 해주었네요. 우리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부족한 것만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가지고 있는 강한 무기, 강점 극대화하는 우리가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